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먹지? 미역줄기 볶음을 해볼까 해요. 지금 미역줄기 양이 제 손으로 딱 한 주먹 정도 돼요. 요거를 제가 오늘 미역줄기를 맛나게 볶아 볼게요. 우선은 이 미역줄기를 여기 보면 소금이 많아요. 요 잔 소금을 다 깨끗하게 헹궈 볼게요. 미역은 그 소금이 잘게 많아요. 그 꽃소금보다 더 얇은 소금이 많이 묻어 있으니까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헹궈 주시고요.
글씨가 써있다.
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. 양파는 지금 미역줄기에 들어갈 양념은 양파 반 개만 사용을 할게요. 당근, 당근은 조금만 넣을 거예요. 이제 보면 홍고추, 그냥 보시면 씨는 이거 빼주시고 깨끗하게 고추 하나, 물에 오 분 정도 삶은 미역이 아까는 조금 쪼그라들었었는데 삶고 나면 미역이 이렇게 조금 퍼져요. 그러다 보니까 양이 조금 많아진 것 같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미역이 물이 조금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보시면 미역이 어떤 건 굵고 어떤 건 얇고 그래요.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기르면 먹기가 불편하니까 요 미역을 이렇게 해서 살짝만 짜주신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일일이 뭐 나열해 가지고 자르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이렇게 길게 놔두신 상태에서 칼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. 어, 저는 지금 쓰는 기름이 들기름인데 들기름이 싫으신 분은 참기름을 쓰셔도 돼요. 들기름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 넣었어요. 마늘은 한 스푼이 안 되게, 보시면 한 스푼이 안 되죠? 너무 큰 한 스푼 말고 작은 한 스푼으로 이렇게 해서 살짝 넣은 상태에서 네, 미역줄기를 넣을게요.
미역을 이렇게 이제 볶는 거예요. 살살. 이 상태에서 이제 미역이 들어갔으니까 수분이 들어갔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제가 기름하고 들기름하고 마늘은 약불에서 했고, 이번에는 이제 중간불로 불을 올렸어요. 볶게 이제 볶으면 요게 이제 야채를 넣으시면 돼요. 양파, 당근, 고추와 홍고추와 고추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서 같이. 저는 아까 그 미역 줄거리를 한 오 분 정도 삶았잖아요. 그러면 짠 미역이 조금 싱거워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진간장을 반 스푼만, 반 스푼만 넣어요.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여기에서 이제 불은 끄시고요. 다 이제 불을 끈 상태에서 들기름을 반 스푼만 살살 뿌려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들기름을 마지막에 한 반 스푼을 넣으셔도 되고 한 스푼을 넣으셔도 되고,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저는 아까 세 스푼 들어갔기 때문에 반 스푼만 넣어서 이렇게 살살 섞어줬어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깨를 살살살살 뿌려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은 뭘 먹지? 미역줄기볶음. 오늘 저녁에 맛나게 상에 올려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그리고